Alldocube 인텔 N 구십오 노트북은 십육 기가바이트 RAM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를 갖춘 울트라 슬림 모델로 사무 및 학습 용도로 적합합니다. 십오 점 육 인치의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배터리 용량은 만 이천 밀리암페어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터치패드와 숫자 키패드를 포함한 키보드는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또한 저장 공간 확장이 가능해 개인의 필요에 맞춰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윈도우 십일이 설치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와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일상적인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에 적합한 선택입니다. CHUWI GemiBook Plus는 십오 점 육 인치 화면과 십육 기가바이트 RAM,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를 갖춘 강력한 노트북입니다. 최신 윈도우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해 부드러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십이 세대 인텔 알더 레이크 N100 프로세서는 최대 삼 점 사 기가헤르츠의 속도로 업무와 디자인 작업, 일상적인 엔터테인먼트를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키패드를 포함한 키보드는 편리한 입력을 도와주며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연결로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다만 접촉 스크린이 없고 저장 공간 확장이 불가능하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학습과 업무용으로 적합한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레노버 씽크북 이천이십사 노트북은 최신 i nine 및 i seven 프로세서를 장착하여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포스 RTX 사천육십 그래픽 카드 덕분에 게임과 디자인 작업에서도 탁월한 결과를 제공합니다. 십육 인치의 삼 점 이 케이 백육십오 헤르츠 화면은 생생한 화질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또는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디디알 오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 SSD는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보장합니다. 또한 백라이트 키보드와 숫자 키패드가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호환으로 다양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학습, 업무, 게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일상적인 엔터테인먼트에도 적합합니다.